자, 삼십구 번 보자. Imagine in your mind one of your favorite paintings, drawings, cartoon characters, or something equally complex. 자, 상상을 해봐라. 이렇게 돼 있죠. 상상을 해봐라. In your mind, 네 마음에서, 이 부사구잖아요. 그렇죠? 이거 그냥 꾸미는 거고. One of your favorite paintings, drawings, cartoons, characters 인데 여기 보면 뭐뭐 중에 하나니까 얘가 동사면, 자, 얘가 동사면 얘는 목적어가 되는 거겠지, 그쵸? 그러니까 네가 제일 좋아하는 뭐 그림들이나 또는 이렇게 가볍게 그린 것들이나 어, 만화 캐릭터나 또는 동등하게 복잡한 어떤 것, 이렇게 되겠지. 동등하게 복잡한 어떤 것들 중에 하나를 상상해 봐라. 이 부분 살짝 보면 복잡한이란 게 형용사야. 그래서 얘가 앞에 있는 something을 꾸미지. thing 따위는 항상 뒤에서 꾸밈을 받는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 equally 하는 이 부분은 뒤에 있는 complex를 이렇게 꾸며요. 그러니까 형용사를 꾸미니까 얘는 부사가 되겠지, 이렇게. 그치? 그래서 동등하게 복잡한 어떤 것들 중에 하나를 한번 상상을 해봐라. 이렇게 어, 시작을 했네. 자, 이제 어, 그러한 그림들. 자, 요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네 마음에 있는, 상상해봐라 그랬으니까 마음속에서 마음에 있는 그 그림들을 가지고 그 그림들을 가지고 그리기 위해 노력해라. 이 to draw는 뭐뭐 하기 위해라는 뜻이죠. 그죠? 알지? 그리기 위해 노력하라. 자, 이거 보자. that이냐 what이냐인데 이건 구별할 줄 알죠? 어, what은 뭐가 없어요? 선행사가 없죠? 이게 that이 접속사일 때도 선행사가 뭐 선행사란다. 물론 당연히 선행사가 없을 거고 that이 관계대명사일 때는 앞에 선행사가 있겠지. 자, 그럼 보자. 뒤에 보자. Your mind sees. 너의 마음이 보는, 너의 마음이 보다지. 그러면 너의 마음이 보는 것하고 해석돼야 되겠지. 너의 마음이 보는 것을 그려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뭐 많은 것이니까, 뭐 많은 것이니까 이 that이 아니에요, 뭐지? what이 답이 되겠지, 그치? 자, 네 마음이 보는 것을 그려라. 자, unless if not이제. 어, 네가 특별히 gifted 되지 않았다면, gift는 재능을 주다야. 재능을 주다. 그럼 여기 be unusually 이거 부사야. 그다음에 이렇게 연결되지. be gifted니까 재능을 부여받다죠. 재능을 받다죠. 그렇죠? 네가 특별하게 재능을 받지, 재능을 부여받지 않았다면 너의 그림은 your drawing will look 보일 것이다. 보일 것이다. 어, 이게 보이다 이 형식이니까 뒤에는 형용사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틀리는 거예요. 그렇지?
문장 구조를 잘 보면 이렇죠. 네 그림은 look different죠. 다르게 보일 것이다. 이게 보어야, 이게. 얘가 보어야. 얘가 이형식 동사면 얘가 보어인 거지. 여기 형용사인 거지. 다르게 보일 거다 이거지. 그럼 여기는 완전하게 다르게 보일 거다니까 이 부분이 different를 꾸미는 거거든. 형용사를 꾸미면 형용사를 꾸미는 건 뭐예요? 부사죠. 그러니까 얘는 형용사고 얘는 부사란 말이야. 형용사가 오면 안 되고 이 부사가 뭐를 뒤에 있는 different를 꾸며야 되겠지. 자, 완전히 다르다. 완전히 다르다. 뭐랑 완전히 다르냐? You are seeing. 네가 보고 있는 것과 완전히 다르다. 그죠? 보고 있는 것이니까 여기서도 that이 아니라 what이 답이 되겠죠. 그렇죠? What이. 네가 보고 있는 것과 완전히 다르다. 무엇으로? 네 마음의 눈으로 보고 있는 것과 실제로 네 그림은 완전히 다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거지. 자, 그러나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언제나 이제 유의해서 이 접속사나 접속 부사들은 언제나 유의해서 볼 필요가 있다. 선생님이 다 교재에다가 빨갛게 표시해 뒀어요. 자, 여기는 삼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거 unless, however, furthermore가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배치가 돼 있죠. 보이니? 출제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그게 뭐랑 뭐랑 unless랑 furthermore가 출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농, 농후한 부분이죠. 요, 요거 딱 예쁘게 딱 돼 있어요. 출제하기 좋게 돼 있죠. 자, 그러나 if you try to copy, 네가 만일에 try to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한다면, 카피하기 위해, 즉 복제하기 위해 노력한다면 the original, 원작이죠, 원작. 그죠? 원래의 것이니까 어 뭐보다 rather than 뭐보다 너의 그 상상의 그림, 상상 속의 그림인데 이건 뭐냐면 이런 뜻이죠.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그림이 있어. 눈 앞에 보이는 그림이 있어. 그 그림을 마음으로 상상했잖아, 그렇지? 그러면 마음에 있는 상상, 상상의 그림을 어, 따라하기보다 뭘 따라하라? 오리지널 원본을 따라하라는 거죠. 원본. 이건 원본이야. 여기서 이건 원본이고, 원본이고, 이거는 마음속에 있는 게 마음속에 있는 게 아니에요. 알겠지? 실제로 보이는 걸 그대로 따라하는, 따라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는 상상, 여기 이제 들어가야 될 내용이 뭐냐면 여기에 상상의, 상상 속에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근데 imaginary랑 imaginative는 비슷하지만 다른 거죠. imaginative는 뜻이 뭐지? 상상력이 풍부하냐.
그리고 imaginary는 상상의, 즉 이거는 실제가 아닌 이런 뜻이지. 그럼 답 뭐니? imaginary 답이 되겠죠, 그렇죠? 맞죠? 그래서 상상의 그림을, 마음속에 있는 그림을 카피하기보다는 원본을 카피하기 위해 노력한다면 you might find, 너는 찾게 될 것이다. 어, 알게 될 것이다. 자, 여기서 끊기겠죠? 너의 그림이 현재 조금 더 좋아졌다는 것을. 그러니까 마음속에 있는 거, 뭔가를 그림을 딱 보고 그걸 안 보고 마음속에 있는 거, 즉 기억해서 상상으로 기억해서 그리려고 하지 말고 실제로 자꾸 보고 그려야 그림이 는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게다가 더욱이 거기다가 만일 네가 카피한다면 the picture many times, 그 그림을, 이건 뭐, 뭐니? 원본이니 상상이니? 당연히 원본이겠죠. 원본. 원본을 여러 번, many times, 여러 번 원본을 여러 번 카피를 한다면, 보고 그린다면 you'd find, 너는 알게 될 것이다. 알게 될 것이다. 매번, each time, 매번 너의 그림이 get a little better. 자, would get a little better. 약간 더 좋은 상태로 변할 것이라는 것을. 이때 get은 선생님이 계속 이야기했죠. 이형식 무슨 동사? 변성 동사다. 어떤 상태로 변하다라는 뜻의 get이죠. Get angry 이런 거 들어봤잖아. Get angry. 화가 나는 상태가 되다지. 그러니까 화내다, 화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는 better, 더 좋은 상태가 되다 이렇게 되는 거지. A little은 약간이죠. 약간 더 좋은 상태가 아, 될 것이 될 거라는 것을 네가 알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a little more accurate. 자, 여기 better이 일 번이고 accurate가 이 번이니까 더 좋아지고 또 약간 더 정확한 상태가 되다죠. get에 둘 다 붙는 거야. 그치? 그럼 여기서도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이식 변성이기 때문에 여기도 보어 자리고 여기도 보어 자리인 거야. 둘 다 보어 자리지. 그럼 특히 이 accurate 같은 경우에는 품사가 뭐가 돼야 되니? 보어 자리니까 형용사 돼야 되지. 그러면 선생님 출제는 안 했습니다만은 뭐는 답이 될 수 없다? accurately가 들어가면 어때? 답이 될 수 없다라는 거지. accurately. 그지? 자, 이런 것들도 어, 선생님 이제 문제화 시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상당히 예, 상당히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 그죠? 느낌 쎄하잖아요. 예, 이런 것들도 어, 좀 여러분들 기억을 해 놓도록 하자. 꼭 표시를 해 놓도록 하자. Practice makes perfect. 자, 연습은 완전함을 만든다. 즉 연습하면 완벽해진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때 makes도 사실은 become의 의미랑 비슷해요. 비슷하다. 자, 그냥 이렇게 뜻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고요.
자, this is because냐 why냐인데 이거는 봅시다. 뒤에 내용을 봐야 돼. You are developing the skills of coordinating. 자, 네가 개발한다. 어, coordinating. 조화의 기술을 개발한다. 조화의 뭔가를 조화하는 기술을 개발한다라고 하면 이 뒤에 나오는 내용이 원인인가 결과인가 이걸 봐야 되겠지. 원인인가 결과인가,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되겠지. 자, 요거 알아야 된다. This 다시 자, this is 여기 that이 들어가기도 해요. that, that이 들어가기도 한데 뒤에 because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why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 because 뒤에는 because 뒤에는 뭐가 오냐면 당연히 because니까 뭐가 오겠니? 원인이 오겠죠. 이것은 뭐뭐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뭐뭐 때문이다 이거 why는요. 뒤에 결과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왜 이런지에 대한 것이다 하니까. 그래서 this is why는 해석을 아예 이렇게 해요. This is why의 해석 자체를 어떻게 기억하냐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기억하는 거야. 그러면 이 뒤에 보자. 만일에 그래서라고 this is this is why라고 하면 그래서 너는 기술을 개발한다 인지 아니면 네가 기술을 개발했기 때문인지 이걸 판단해야 되는 거야. 내용상 그리하여 결과적으로 기술을 개발하는 거야. 아니면 기부, 기술을 개발했기 때문에 이런 조화를 하는 기술을 개발했기 때문에 더 나아진 거야. 기술을 개발했기 때문에 더 나아진 거지, 그치? 그런 내용들 만일에 모의고사라면 그렇게 접근해 들어가는 거야. 우리가 내신이니까 이제 답을 다 외우고 있지만 그래서 이거는 이런 이유 때문에니까 아 because다 이렇게 어, 이해할 수 있겠지. 이 어, this is because why를 구별한 것 자체는 일 학년한테는 굉장히 필수적인 중요한 내용이라는 걸 여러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역시 that이나 what이냐 이제 또 찾아야 되겠죠. 어, your mind perceives with the movement of your body parts. 자, 이 뒤에도 문장 구조를 살펴봐야 되는 거야. 네 마음이 perceive, 인식하다죠. 근데 이게 해석 자체가 원래 무엇 무엇을 인식하다잖아. 근데 무엇 무엇을 인식하다인데 뒤에 무엇 무엇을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 있니 없니? 없잖아. 이게 지금 없잖아. 안, 목적어가 안 들어가 있잖아. 그리고 뒤에는 the movement of 자, 움직임으로 이렇게 되겠지. 뭐 네 몸 부분이지. 신체 부분이잖아. 뭐 팔다리 같은 거. 신체 부분의 움직임으로 네 마음이 인식하는 만약에 that이면 앞에 또 선행사 있어야 되겠지. 명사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뭐야? 어, 신체 일부의 움직임으로 네 마음이 인식하는 것을 이렇게 되겠죠. 것을 조화하는 기술 이렇게 되겠죠. 조화, 조화롭게 만드는 기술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 that 아니다. 답이 what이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겠지. 됐니? 이해되죠? 오케이. 자, 그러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내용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자, 우선 어 회화, 소묘, 만화 등장의 동법. 자, 하여튼 그림 같은 거, 복잡한 거. 쉽게 말하면 복잡한 어떤 것, 그 다음에 회화, 소묘, 만화. 그 한마디로 하면 뭐 복잡한 그림 정도. 복잡한 그림을 뭐 해봐라? 상상해보라. 복잡한 그림을 상상해라 이 말이잖아. 한마디로. 자, 그리고 나서는 뭘 시켜요? 한번 그려봐. 이렇게 됐지. 한번 그려봐. 복잡한 그림을 상상하고 한번 그려봐. 이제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그러고 나서 뭐 나와? 잘 그릴 수 있나 없나를 보겠죠. 만일 너희들이 뭐가 있으면 재능이 있으면 어, 재능이 있으면 잘 그리겠지만 만일 재능이 없으면 어때요? 못 그린단 말이지. 못 그린다고 어떻게 표현했어? 마음의 눈으로 보고 있는 것과 완전히 다르게 보일 것이다. 즉, 이 머릿속에는 이 원본이랑 비슷할 거 아니야. 근데 실제로 나온 것들은 비슷해 달라. 완전히 다르다라는 이야기 하고 있는 거지. 완전히 다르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네가 재능이 없으면 실제로는 어떻다? 어떻다? 완전히 다르다. 그치? 그치? 예. 비슷하다가 아니야. 그치? 그러나 어, 만일에 이제 위에서까지는 너가 아마 뭐 천재가 아니라면, 재능이 있는 게 아니라면 못 그릴 거야. 근데 거기서 낙담하지 마 이런 뜻이잖아. 어떤 방법을 주냐면 마음속에 하지만 하고 나온 거는 그러나 이 말이잖아. 그러나 낙심하지 말고, 그러나 못 그린다고 포기하지 말고. 여기다 써볼까? 이런 걸 또 아이디어 브릿지로 썼으면 좋은데, 하지만 어, 포기하지 말고, 그림을 그림 못 그린다고 포기하지 말고 어떤 방법을 가르쳐요? 마음속에 전, 존재하는 그림보다는 원본을 베끼려고 try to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림이 나아질 거다. 네가 그림이 나아졌다는 것은 알 거다. 원본 복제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원본 카피. 뭘 카피하지 말라? 마음속의 그림. 그러니까 보고 그리란 말이야.
안 보고 그리란 말이야. 보고 그려란 말이야. 이 말은 보고 그려라. 게다가 플러스 똑같은 내용인데 더 하는 거지. 여러 번 보고 그리면 더 나아지고 나아지고 더 정확해질 거라는 거지. 보고, 이게 여기서는 자 이렇게 되겠죠. 낙심하지 말고 보고 그려라. 그리고 뭐 여러 번 그려, 그려라. 여러 번 그려라. 그치? 보고 그리되 여러 번 그리면 어 조금 나아지고 또 여러 번 그리면 더 나아진 데다가, 그죠? 더 나아진 데다가 또 뭐가 늘어? 어, 정확성도 늘지. 정확해질 거, accurate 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그치? 원본을 자꾸 보고 그려라. 이 과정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보고 그려라, 여러 번 그려라. 이, 이 과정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여러 번 그려라, 여러 번 그리는 과정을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이걸 연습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 그러니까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어? 연습은 뭘 만든다? 완벽함을 만든다. 퍼펙트을 만든다. 연습해야 완벽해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나오지, 그치? 자, 이것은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왜, 왜 그러냐? 연습하면 왜 완벽해지냐? 자꾸 원본을 그리다 보면 마음이 인식한 것과, 그러니까 실제로는 머릿속에 상상하는 것과 상상한 대로 몸이 안 움직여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상상, 즉 생각이라고 할게. 생각과 몸이 같이 움직여, 따로 움직여? 원래는 따로 움직이지. 원래는 따로따로인데, 따로 움직이는데, 따로 움직이는데 이게 연습을 자꾸 하면 어떻게 해요? 생각과 몸이 조화롭게 움직이는 거지. 생각과 몸이 조화를 이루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되니? 무슨 말 알겠지? 오케이. 자, 어렵진 않지만 이런 형태로 쭉 움직인다. 어, 출제 가능성이 좀 있는 지문인데 보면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게 접속어죠, 그렇죠? 접속어, 접속어 unless, however, furthermore가 너무 예쁘게 배치가 되어 있다. 아주 출제하기 좋게 되어 있고, 예, 그래서 이 지문은 상당히 출제 가능성이 많아요. 여러 가지로 출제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한 가지 빠졌네요. 밑으로 내려가서 우리 뭐요? 자, 작문을 해봅시다. 얘네들을 사용해서 작문을 해보도록 하자. 자, 일단 시간 좀 드릴 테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작문을, 작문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자, 우선 봐요. 이제 이걸 잘 보면 이것은, 자, 주어 동사를 항상 인식해야 되겠지. 이것은 때문이다 이렇게 나오지. 이것은 때문이다니까 아, 이것은 this랑 because를 좀 써야겠다. 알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처음에 this is because, this is because 하고는 뒤에 이제 아, 주어 동사가 들어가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럼 또 주어 동사를 또 찾는 거야. 마음이 인식한 것과 신체 부위의 움직임을 조화시키는 능력이 발달되고 있기 때문이다. 능력이 발달되다. 사실 이게 주어고 동사인데 발달되다니까 이게 수동처럼 보이겠죠. 그런데 실제로 이제 보면, 실제로 보면, 자, 우리 이제 살짝 답을 컨닝해 보면 실제는 어떻게 돼 있어요? 네가 발달시키고 있다로 돼 있죠. 그래서 음, 사실 이렇게 시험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러면 좀 까다로워요. 까다로워지는데 아마도 네가 발전시키기 때문이다 라고 이제 그렇게 있는 그대로 주실 것 같아요. 실제로 시험에서는. 하지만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을 대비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you를 한번 넣어보면 you, 자, 네가 발달시키고 발달시키고 있다니까 you are developing. 자, developing 틀렸네요. Developing, 네가 발달시키고 있기 때문이다. 뭐를요? 기술들이죠. You, you are developing, developing are는 없네요. 예, you are developing. 자, 그 다음에 기술이죠. The skills, the skills 뭐 뭐 하는 기술이니까 of, of, 자, of 한 개 썼어요. Coordinating, coordinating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요? 조화시킨 능력인데 뭐 마음이 인식한 것과 신체 부위의 움직임이죠. Coordinate A with B 요거죠. Coordinate A with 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마음이 인식한 것, 마음이 인식한 것이니까 뭡니까? What, 자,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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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하나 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너의 마음이네요. 그렇죠? 너의 마음. 네. What your mind. 자, 인식하다가 예, perceive, perceive 지우겠죠? 단수니까. What your mind perceives. 그 다음에 요거, 요게, 음, 요것과 네 마음이 인식한 것과 with 써야 되죠. With, 그쵸? With. 그쵸? Your도 있네요. With. 어, 신체 부위에, 이 신체 부위의 움직임 이렇게 되는 거죠. 신체 부위의 움직임, 움직임, 움직이면 the movement 신체 부위 of 어, your body part. 글자 좀 개판이네. Body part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예. 일단은 뭐 보면 여기 of 사용했고 movement 사용했고 your도 두 개 썼고 the도 다 썼죠. The 다 썼죠. 음. The 여기 한 개 썼고 the 빠진 거 있나 혹시? 어? The the를 또 써야 되나? The, 아, 여기 있네요. The 여기 the 두 개 썼고 마인드 썼고 coordinating 썼고 자, your 아까 썼죠. 여기 your body 또 있네요. 그렇죠? Your body 이렇게 썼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어, 만들 이게 사실 문제는 좀 허접하다. 내가 늘 이야기하지만 급하게 만든 문제는 좀 허접한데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서는 this is because 쓸 수 있는가? 그 다음에 coordinate A with B 요거 쓸 수 있는가? 그 다음에 자, what 주동이죠. What 주동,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요거까지 해서 한 세 가지 정도의 숙어랑 숙어랑 구문이랑을 동시에 쓸 수 있는가를 이제 체크해 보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알겠니, 무슨 말인지? 음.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우리 삼십구 번은 어, 마무리하도록 합니다. 음.